드디어 동네 사장님들도 500만 원을 지원받게 되었습니다. 이게 작년까지만 해도 455만 원을 지원받은 사장님들이 계셨어요. 그런데 올해는 500만 원까지 그 지원이 확대되어서 놓치면 조금은 아쉬운 지원 정책이에요. 사실 작년에 455만 원을 지원받으신 분들은 개별적인 신청을 통해서 지원을 받은 건 아니고 각 상인회나 번영회에서 단체로 신청을 해야만 지원을 해줬었어요. 그런데 올해부터는 22년부터는 개별 자영업 사장님들도 신청을 해서 최대 500만 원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으니까 꼭 한 번씩 시도를 해보셨으면 해요. 스마트 상점에 대해서 많이들 들어보셨죠? 제가 소개한 콘텐츠만 해도 진짜 어마어마한데요. 사실 스마트 상점의 기술은 누구나 다 도입을 하고 싶어 하고 또 접목하고 싶은 부분이 있어요. 다만 비용이 늘 문제였죠. 이 스마트 상점의 개념은 간단하게 말해서 키오스크, 태블릿, 테이블 오더, 스마트미러, 서빙로봇, 튀김로봇, 디지털 메뉴보드 등등 이 매장의 효율화를 위해서 사용되는 첨단 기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런 기술들을 개인 자영업자분들이 도입하기에는 앞서 이야기했지만 비용에서 큰 무리가 따르는데요. 그래서 정부에서는 전폭적인 지원을 계속해서 해주고 있었어요. 단체에 소속되어 있는 사람 그리고 정보가 빠른 분들만 지원을 받아서 조금은 아쉬웠죠. 올해 들어서는 이게 각 상가 번영회, 상인회 등등 이 단체에서 신청하는 것 외에 개별 자영업자분들도 신청을 할 수 있게끔 조만간 공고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관심이 있으시다면 꼭 염두를 하셔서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신청하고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뒤에서 상세하게 다시 설명을 하도록 하고요. 지원 받을 수 있는 스마트 상점 기술에 대해서 먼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가 일전에도 한번 소개시켜 드렸던 디지털 메뉴판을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아마 이 디지털 메뉴판이 가장 범용적으로 잘 쓰이지 않을까 싶은데, 이번 스마트 상점 기술 사업에서도 디지털 메뉴판을 20년 동안 만들어 온 카멜이라는 회사가 포함되어 있어요. 2022년 스마트 상점 기술 보급 사업에 참여한다는 이야기는 제가 담당자를 통해서 좀 들었었는데 당당히 기술 보유 기업으로 선정이 되었더라고요, 이번에. 디지털 메뉴판은 한마디로 이 모니터를 통해서 볼 수 있는 메뉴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우리가 수기로 만들기도 하고 또 인터넷을 통해서 메뉴판을 제작해서 매장벽에 걸기도 하는데 이런 걸 디지털로 표현을 하는 거예요. TV보다는 가볍고 얇게 제작되어진 전용 모니터를 통해서 메뉴판을 포함해서 매장에서 손님에게 보여주고 싶은 것들을 화면으로 끊임없이 보여주는 거죠. 카멜의 디지털 메뉴판은 이미 많은 프랜차이즈 회사에서도 도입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컴포즈 커피를 가면 천장에 매달린 그 메뉴판 많이들 보셨죠? 대부분 카멜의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일반 자영업자분들 역시도 이렇게 사용을 지금 하고 계시고요. 이 카페를 비롯해서 식당이나 소매점에서도 적극적으로 사용을 하는 모습이에요. 응용을 할 수 있는 부분도 많다고 좀 생각을 하는데, 매번 포스터를 직접 만들고 떼었다 붙였다 하는 것보다는 디지털로 이렇게 표현하고 싶은 걸 표현을 하면 훨씬 더 효용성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손님들의 그 주목도도 확실히 높아지고요. 카멜 DS 에디터라는 디자인 제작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이게 전문 디자이너가 1년 동안 맞춤으로 템플릿 제작까지 좀 해주니까 컴퓨터를 잘 모르는 사람도 충분히 이용이 가능해요. 실제 연세가 있으신 분들도 잘 활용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이게 20년 이상이나 디지털 메뉴판을 전문으로 만든 회사이다 보니까 애프터 서비스나 사용 방법을 교육하는 데 있어서도 좀 구체적인 매뉴얼을 가지고 있어요. 콜센터도 다 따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자영업자분들이 어떤 부분에 있어서 불편함을 느낄까를 생각을 하다가 이 초기 도입비가 없는 그런 장기 렌탈 서비스까지도 선을 보였더라고요. 최근에는 이런 디지털 메뉴판을 대형 몰뿐만 아니라 상가 밀집 지역 내에서 배민 리뷰 맛집, 점심 특선 메뉴 등등 이런 식으로 X배너보다 효과적으로 광고할 수 있는 LED 전광판으로 확장해서 좀 사용을 하고 있는 것도 늘고 있어요. 오프라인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아마 여러 가지 방면에서 응용을 하면 좀 좋은 도구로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제가 방문한 매장에서는 사장님이 요리하는 모습, 식재료를 막 구매하러 멀리 다녀오는 모습까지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해서 매장 한 중간에 틀어놓고 계시더라고요. 식사를 하는 손님들은 더더욱 좋은 음식, 좋은 식재료로 만든 그런 요리를 먹고 있다는 생각이 들게 되겠죠. 좀 여담이지만 제 영상을 틀어놓고 장사를 하시는 분들도 봤는데, 제 영상은 솔직히 손님들이 좋아하기보다는 장사하시는 분들이 보는 콘텐츠이기 때문에 안 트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디지털 메뉴판은 단순히 손님에게 메뉴만을 보여주기 위한 도구가 아니에요. 손님의 시선을 빼앗고 해당 메뉴를 주문하게 만드는 어떤 심리적인 장치가 되는 거죠. 얼마 전에 제가 배스킨라빈스 앞을 지나가다가 무언가에 홀린 듯 들어가서 따뜻한 아메리카노를 주문한 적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사진 기억하시죠? 이 역시도 디지털 메뉴판을 활용한 심리적인 마케팅 기술이에요. 모든 오프라인 매장은 늘 가망 고객이 우리 매장 앞을 지나가요. 그래서 가망 고객들이 우리 매장을 단 한 번이라도 들어오게 해서 경험시키는 게 중요한데, 그게 참 말처럼 쉽진 않죠. 디지털 메뉴판은 walk-in 가망 고객을 대상으로 24시간 마케팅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밤에도 디지털 메뉴판에 불을 끄지 않는 이유도 이 때문이고요. 지나가는 손님의 시선을 사로잡기 위해서, 그리고 그 손님이 우리 매장을 딱 한 번이라도 방문해서 경험하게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죠. 카멜이 이번 스마트 기술 지원 사업에 포함이 되면서 아마 많은 분들이 디지털 메뉴판을 접할 것 같아요. 기존에는 프랜차이즈에서만 사용하던 것 아니냐라는 의견이 많았는데 아니에요. 요즘은 개인 자영업자분들도 아예 매장을 오픈할 때부터 고민을 하게 되는 아이템으로 중요도가 그렇게 많이 올라갔어요. 파리바게뜨나 뚜레쥬르, 기타 대형 프랜차이즈들은 왜 디지털 메뉴판을 통해서 지나가는 손님들을 24시간 유혹을 할까?
네, 이 매장을 1년만 운영을 할 게 아니라 2년, 3년 이상을 운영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초기 투자비가 조금 들지만 그로 인해서 생기는 부가가치는 더 크다고 판단을 하는 거죠. 자, 그럼 어떻게 신청해서 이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 말씀을 드려볼게요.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일단 이번 스마트상점 기술 지원 사업은 크게 두 가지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단체에서 지원해서, 그러니까 뭐 상인회, 번영회 등등 기타 자영업자분들이 속해 있는 단체에서 대표로 지원을 하고 각 자영업자분들에게 절차와 방법을 설명해주는 방식과, 또 개별적으로 개인이 뭐 중소벤처기업부나 혹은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을 통해서 신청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로는 개별 자영업자분들도 신청이 가능하게끔 그렇게 공고가 올라올 거고요. 개인은 그때 신청을 하시면 돼요. 혹은 소속되어 있는 단체가 있다면 그 단체를 통해서 문의를 꼭 한번 해보세요. 이런 지원 정책을 모르고 있는 단체도 꽤나 많거든요. 내가 속해 있는 단체에 이런 걸 알려주시면 훨씬 더 좋겠죠. 최대 500만 원까지 70%를 지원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자부담이 그리 크지도 않아요. 실제 제 주변에는 작년에 지원을 받은 사람들이 여럿 있어요. 이 단체에 소속되지 않은 사람들은 뭐 작년에 지원을 받지 못했는데 올해는 개별적으로도 신청이 가능할 거니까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스마트상점 지원 사업에 꼭 선정되시길 바라면서 권프로 이만 들어갈게요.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